시간에 관한 성찰. 어린 벗들에게 시인이 조용히 물었다. 물보다 진한 것은 뭘까요? 작은 소리로 벗들이 피라고 다들 답했다. 이어서 시인이 묻기를, 그럼 피보다 진한 건 뭘까요? 어린 벗들이 멍하고 있자 시인은 눈을 감고 잠시 침묵에 잠기더니 피보다 진한 건 시간입니다. 함께 나눈 시간이 귀한 겁니다. 시인의 한마디에 벗들은 고개를 끄덕였다. 피보다 진한 시간이 그 순간에도 흐르고 있었다. 시인과 우리들 모두에게, 그리고 나에게.